어우 추워. 어우 진짜 춥다. 몇 도야 몇 도? 영하 칠 도. 어우, 토요일 새벽에 지금 내가 뭐 하는 건지. 아무튼 좀 배가 고픈 만큼 좀 밥 좀 먹고 할게요. 올 때 집에서 좀 데워서 왔는데 너무 추워서 이게 다 꽁꽁 얼어버렸어요. 이거 어떻게 먹을지. 여러분들 그 제가 그 이게 볼보 엑스씨 구십 있잖아요. 이 차를 이제 어떤 분들이 살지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일억 원에 상당하는 이 차에 기대하는 게 과연 뭘까? 이렇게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, 뭐 가속? 반자율주행? 아, 비엠더블유나 벤츠와 달리 볼보 엑스씨 구십 같은 경우는 그 중장년층의 전문직 분들이 좀 많이 이제 선호한다고 들었는데, 볼보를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차의 디자인, 그리고 승차감, 그리고 넓은 공간 때문일 텐데요. 제가, 제가 지금부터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원상으로 보면 벤츠나 비엠더블유, 지엘이, 엑스 파이브보다 이 볼보 엑스씨 구십의 크기가 크지 않아요. 차의 실내 공간을 좌우하는 전폭이나 휠베이스가 엑스파이브나 지엘이보다 이제 작은 건 사실인데요. 근데 그들보다 전장이 길고 이제 전고가 높아서 딱 봤을 때 와, 이 차 웅장하다 이런 느낌이 아주 강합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이 차 크기가 이 정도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집에서 쓰는 이제 짐들을 다 준비해 왔어요. 제가 이 짐들을 한번 다 실어 볼게요. 여러분들 이 차가 패밀리카로서의 실용성도 어떤지 좀 궁금하시죠? 그러면 공조장치를 이렇게 디스플레이 형태로 했고, 이 열 도어도 굉장히 이제 고급스럽게 이제 구성한 거, 여기 잠금 버튼까지, 선블라인드도 이렇게, 또 가운데에는 아동용 부스터가 있어서 이 부스터는 카시트를 뗄 때쯤 아이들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제 기능입니다. 이 열 시트에는 또 reclining 기능도 있는데요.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장거리를 타도 편안하게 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갖췄습니다.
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자동차의 좋은 디자인의 기준은 뭔가요? 저는 요즘 어떤 생각을 하냐면, 이제 어디에 내놔도 이제 나름 매력을 이제 발휘하는 그런 차가 그 디자인이 좋다 이렇게 좀 생각하는데, 그 얼마 전에 그랜저가 유출된 사진 있잖아요. 그 유출된 사진을 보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차가 저 차를 좋고 멋진데 내놓으면 굉장히 멋있었을 사진인데 저렇게 보면 공장에서 찍었으니까 차가 너무 못생겼다 <clears throat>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약간 좀 생각이 다른 게, 그렇게 멋진 차라고 하면 공장이든 뭐 지하 주차장이든 그 나름 매력을 이제 굉장히 이제 발휘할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제 볼보 엑스씨 구십의 그 디자인을 굉장히 이제 높게 이제 평가를 합니다. 어디에 내놔도 이 차는 이제 존재감이 굉장히 이제 뚜렷하거든요. 제가 엑스씨 구십의 오너가 된다면 이 차를 타고 뭐 오프로드를 즐길 일은 뭐 많지는 않겠지만, 그래도 내 차가 이 오프로드를 달릴 때 어떤 모습일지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세요? 제가 오늘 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오프로드를 달리는 엑스씨 구십의 이제 모습이 어떠셨나요? 그럼 지금부터는 지하 주차장에서 나를 맞이하는 이 엑스씨 구십의 이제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엑스씨 구십을 선호하는 분들은 또 하차가 무시 못하죠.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소득 전문직 분들이 많이 이 차를 이제 선호한다고 하는데, 그런 분들께서 주로 살고 계시는 경기도의 한 마을에 가서 이 차가 달리는 모습을 이제 담아봤습니다.
부터는 제가 이제 이 차의 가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 차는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을 장착한 d5 이제 모델이고, 제가 여주에, 여주까지 오면서 팔십 킬로미터 이미 한번 달렸고, 또 이제 다시 복귀를 하면서 팔십 킬로미터 달릴 건데요. 일단 오면서 제가 드는 생각은 뭐 전혀 이 차가 가속에서 굼뜨다거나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는데, 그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엑스 파이브를 탔잖아요. 엑스 파이브랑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. 이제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가속할 때 팍, 팍, 팍 쏘는 느낌이라고 하면, 이 xc90 같은 경우는 아래에서 쭉 끌어올려주는 그런 느낌이에요. 지금 제가 오프로드장을 빠져나가면서 잠깐 이 오프로드에서 느-, 느낌을 말씀드리면, 그 편안한 그 에스유브이를 탄다는 그 느낌이 도로뿐만 아니라 이 오프로드에서도 완전히 느껴지는 게 사실이고, 포크발이 워낙 세잖아요. 그래서 뭐 초반에 이렇게 뭐 자갈길이나 뭐 모래사장 그리고 계곡 같은 데 빠졌을 때 팍 치고 나오는 힘이 굉장히 대단해요. 지금 고속도로에 진입을 하고 있고, 현재 모든 컴포트 모드고요. 약간 이제 경사길을 올라갈 때 큰 부하음 없이 이제 통과를 했고요. 제가 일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영역인 팔십에서 백까지 한번 끌어올려 볼게요. 지금 속도를 팔십으로 했고요. 팔십에서 백으로. 이 팔십에서 백은 이제 방금 이제 여러분들께서 들으셨겠지만, 이제 볼보 특유만의 그런 완만한 끌어올림을 유지하면서 가속하는데 전혀 이제 굼뜸이 느껴지지 않고 나름 이제 경쾌함을 굉장히 좀 많이 발휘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약간 이제 백에서 그러면 백삼십까지 한번 끌어올려 볼게요. 이 차 자체가 가속이 굉장히 좀 경쾌한 편이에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배기량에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백십까지는 정말 무난하게 넘어가는데, 이제 백십에서 그 이상으로 좀 끌어올릴 때 살짝 그 터보렉이라고 하나요? 근데 그게 이제 굼뜬 게 좀 느껴지고요. 지금은 다이나믹 모드로 바꿔볼게요. 다이나믹 모드로 딱 바꾸면 이 알피엠이 오백 정도 싹 올라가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그 경쾌함이 한 단계 더 배가 되는 느낌이고, 그리고 제가 팔십에서 백으로 한번 다시 올려볼게요. 컴포트 모드랑은 확실히 차이점이 있어요. 컴포트 모드 같은 경우는 무난하게 쫙 올라가는 느낌이라고 하면, 이 지금 제 스포츠 모드에서 팔십에서 백을 올릴 때는 살짝 뒤로 젖혀뒀다가 이렇게 가는 느낌, 그런 게 분명히 있고, 지금 제가 백에서 또 초고속으로 한번 올려볼게요.
백에서 초고속으로 올리는 것도 이제 가속이 나쁘진 않은데, 아무래도 이제 그 볼보 특유의 그런 완만한 끌어올림 때문에 팍팍 치고 나가는 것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약간 이 차가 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이제 이 차가 가속이 굼뜨거나 안 나가는 건 아닌데, 그런 퍼포먼스성을 느끼기에는 약간 이 차 세팅 자체가 그 지향점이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고속도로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모드나 속도 같은 경우는 음, 스포츠 모드에서 약 한 백십에서 백삼십 사이, 이 엑스씨 구십이 가진 그런 경쾌함과 그런 안정감을 최대한 느끼면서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백삼십을 넘어가면 잘 달리고 좋긴 한데 얘가 지향하는 바를 좀 벗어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
오백 미터 앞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
저속에서는 엔진, 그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이 내부로 좀 유입되는 게 이제 덜덜덜덜 하는 게 좀 약간 좀 느껴졌는데, 이제 주행을 하면 그런 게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. 아까 내가 탔던 그런 디젤 차가 맞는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아주 뭐 조용하고요. 뭐 인터체인지에 진입하기 전 이렇게 한 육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리면서 이 코너를 진입하고 빠져나와도 굉장히 이제 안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스티어링 휠 느낌 같은 경우는 뭐 컴포트 모드나 스포츠 모드나 크게 차이 없이 볼보 특유의 그런 가벼움과 경쾌함이 느껴지는 편이고요. 또 볼보 하면 또 시트잖아요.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시트인데 이제 시트는 확실히 편해요. 다만 아쉬운 거는 이 헤드레스트 부분이 뒤로 좀 젖혀져 있는 편이기 때문에 운전할 때 이렇게 거북목처럼 운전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. 사실 운전할 때 이렇게 운전하진 않잖아요. 이렇게 됐는데 이 헤드레스트가 좀 앞으로 와 있으면 좀 어떨까, 그런 뭐 아쉬움이 분명히 있긴 하네요. 시야 같은 경우는 본닛이 운전하는데 시야를 가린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고요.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제 만족스러운 이제 승차감을 이제 이 엑스씨 구십에서 이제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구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점에 들어가서 제가 구십으로 세팅을 해놓고 손 한번 떼볼게요. 왼쪽에는 차선이 약간 좀 선명하지 않고요. 차선이 선명하지 않음에도 나름 이렇게 최대한 인식을 해서 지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십 초 정도 되니까 다시 이제 신호가 뜨고요. 제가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요. 지금 거리는 제가 육십육 점 오, 오십이 분 동안 탔을 때 연비는 십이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.
네, 실내에서 전등이 점등되는 모습도, 그리고 하단에는 비상등 버튼과 그런 열선 기능들, 그리고 디스플레이 터치 반응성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빠른 점도. 뭐 xc90 이제 시승을 마쳤습니다. 뭐 한 올 봄에는 한번, 뭐 내년 봄에는 이 차를 타고 한번 장거리 여행도 이제 좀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. 그때까지 또 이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제 영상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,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전민준이었습니다.